갈 수 있어! 좋아, 좋아, 여러분 갈 수 있습니다! 좋았어. 벌써 7급에 별이 4개. 좋아, 좋아. 저 새끼 도발되고 저거라지? 장애인인가? 참나. 오케이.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적절한 상대. 맨날 적절하대, 씨. 아, 양꾼. 괜찮아. 양꾼! 나쁘지 않아. 종족이 양꾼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내가 선공. 오케이. 이거 그냥 바꾸지 맙시다. 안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 좋아. 덤벼라! 15급 찍었어요? 아, 잘하셨습니다. 가자. 일단 트로그 내고 턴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5급에서 패배작 아니야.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아니, 일단은 틈틈이 여러분들께 인사를 해야죠. 자, 요것은 어떻게 해야 될까? 요것은, 이 새끼 이거 하면 정리가 될 건데. 필리? 필리 할까? 이거? 오케이. 이거 하자. 도망 나오세요! 아씨, 아니네. 그냥 먹치시야. 어차피 못 잡는 거. 힐기사 13,000가루. 아우, 어우, 씨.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런 마음 가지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도발 깔아주고, 턴종. 좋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스스톤 배틀코드요? 31754. 31754. 31754입니다. 31754입니다. 제발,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이거 씌워주고, 필리.
모험을 떠나보시죠.
변신, 변신. 변신이 괜찮. 아, 잠깐 잘못 쳤어. 잘못 쳤어. 내 본능이. 내 본능이. 아, 씨. 제기랄. 아, 제기랄. 아, 내 본능이, 아. <laughs> 아, 미치겠다. 아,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여러분.
아, 급할수록 돌아가야 되는데. 아, 씨. 사나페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번개폭풍. 번폭 쓰고, 호텔.
물론이죠.
하고 턴 좀 합시다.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안 죽는 거, 아, 이 정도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닌데, 아. 이 정도 실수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인간미, 인간미. 신초요? 신초 오셨나? 어우, 오케이. 이불 밖은 위험해님. 알겠습니다. 제가 자주 오시는 분이 아니면 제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 점 주의해 주십시오. 좋아. 나와라! 예, 그래, 좋아. 내가 원하던 카드였죠? 제가 원하던 카드였습니다. 아, 정리할걸. 아, 씨. 아, 미치겠네. 아, 정리할걸. 아, 씨. 명치 본능 진짜 돌아버리겠다. 이 습관을 어떻게 고쳐야 되는데. 내가 게임을 하스스톤 제일 처음 할 때 돌량이를 하는 것이 아니었어. 제가 이제 하스스톤 제일 처음 할 때 이제 반년 전이었죠. 아, 방금 안 한 게 맞았다고요? 그렇죠, 여러분. 아, 속사. 속사하고, 어우, 두 메모. 두 메모를 할까, 화염투사를 해야 될까? 아, 이거는 두 메모. 두 메모가 낫겠다.
물론이죠.
고민된다. 정리를 할까, 후리까. 정리를 할까, 후리까. 정리를 할까, 후리까. 정리를 할까, 후리까. 명치? 그래. 남자면 명치지. 좋아. 하수인 좆까. 제발 존슨 나오지 마라. 이 새끼 잠깐만 동전 한 입 썼었나? 모르겠네. 아, 야부 슬슬 야부 타이밍인데? 아유, 개. 개다, 개. 아이, 좋아, 좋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와라! 아. 기수. 기수 괜찮아.
걱정 마십시오.
기수. 나이스. 니가 뚫어주고. 두 대. 오케이. 이거는 야부 나와도 이겼다. 이거 야부 나와도 이겼어. 야부 나와도 이겼나? 모르겠다. 아무튼. 이긴 것 같아. 이긴 것 같아. 아, 또 저거야. 또 저거야. 미치겠네. 제발 그거 주세요. 그거. 김치 싸다구. 김치 싸다구 주세요. 김치 싸다구, 김치 싸다구, 김치 싸다구, 김치 싸다구. 김치 싸다구. 김치! 4, 8.
김치 색깔이네요. <laughs> 아, 돌아버리겠네. 4, 8. 아, 끝났어. 벌써 오바되네.
정령들이여, 정령들이여,
아, 졌다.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괜찮아. 괜찮아. 생각보다 많이 올렸어. 생각보다 많이 올렸습니다. 좋아. 5등급에 가까워졌다는 거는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 제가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고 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내려간 것보다 올라간 게 더 많다. 결론적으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좋아. 계속 올라가면 돼요. 오케이. 지금 2시간, 2시간, 지금, 몇 분이야? 2시간 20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아까 전에 20분이었던 것 같은데? 아까 전에 20분이었던 것 같은데? 어제도 7급부터 떨어졌다는 소문이. 아, 무슨 소리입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스랄!
제가 이 방제를 쓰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떨어진 겁니다.
그 상대는 네 영혼은 내 것이다.
8급에서 5전 도전이라는 방제를 제가 이제 쓰고 싶은 마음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둠해머를 위하여.
예, 절대, 절대 제가, 예? 절대 제가 그렇게 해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 좋아요. 이제 제가 설계를 한 거죠. 네, 아, 어떻게 하면은 뭔가 좀 실감나게 5급을 갈 수 있을까? 이제 영화에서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한 몇 초 남기고 막 올라가고 성공하고 그런 거. 봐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잘하시는 하스를 이제 잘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고다.
이제 이 정도 실력이면은 이제 아, 이분은 뭐 전설 가실 분이네. 아, 근데 시간이 없으셔서 많이 안 하신 것 같은 티가 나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제 하스스톤을 잘하시는 분들이 이제 제 방송을 보면은 그런 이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예? 근데 제가 이제 딱 이제 그 설계를 한 거죠. 아, 어떻게 하면 약간 스릴 있게 5급 올라갈 수 있을까? 허리 쾅 많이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laughs> 실력도 없고 시간도 없고 실력이라니 무슨 소리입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오케이. 용암 폭발이 두 개 있어. 아, 저거 명치 두 대 때리고 싶다. 아, 씨, 어떡하지? 아, 저거 명치 후리고 싶은데, 둘 다. 야, 이거는 명치 후리고 싶은데? 저기 안 쓰고. 아, 여기 안 쓰고 저기 명치 때리고 싶다. 하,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아, 그래. 아, 쓰자. 아, 잘 참았어. 잘 참았어. 잘 참았어. 좋아. 쓰담, 쓰담. 좋아. 헤헤, 헤헤, 잘했어. 아, 준영아 잘했어. 헤헤, 좋아. 좋아, 좋아. 야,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얘 봐라. 쭉쭉 올라간다. 쭉쭉 올라간다, 얘 봐라. 아, 이거 명치를 쳐 말어. 하, 고민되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치고 싶다. 진짜 치고 싶다. 아, 근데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정리를 해야 되나? 아, 칠까 정리를 할까? 그래, 정리하자. 잘했어. 자식, 자식. 참을성이 대단해. <laughs> 자식, 좋아. <laughs> 준영아 잘했어. 오, 위험할 뻔했어. 오케이, 아르고스. 아, 얘 봐라. 오케이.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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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화염투사. 오케이, 화염투사. 야, 이거 나오면 진짜, 골치가 아프지, 골치가 아파. <laughs> 좋아.
원하는 게 뭔가?
오케이, 다음 턴에 4코스트. 맞나? 4코스트. 아, 뭐야, 아르거스. 돌아버리겠네. 부패 아니야. 부패 넣는 새끼가 진짜 사이코 새끼 아닙니다. 4코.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저거 못 뚫네. 얘는 왜 공격력이 2야? 아, 진짜.
어떻게 할까?
용폭 써서? 3코죠. 오케이. 아, 그러면 이게 남는데, 조금. 아, 그냥 뚫고 턴 좀 합시다. 오케이, 이제 아르거스는 다 빠졌죠? 아르거스는 다 빠졌어요. 오케이. 패 수급을 한 거 보면 이제, 패가 좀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죠? 압도스네. 얘 봐라. 압도도 하나 빠졌고. 얘 나가고. 토골 기수. 어차피 정리 못하니까 명치 후리고 던져.
오케이. 이 위니 흑마는 정리만 해주면 괜찮아요.
이거 뭐야? 살려줘!
정리만 해주면 됩니다. 와, 박어. 박어 나왔네. 하나 정리하고. 오케이, 피수급. 오케이. 비수 하나 더 내고. 어우씨, 마우스가 왜 이래. 다 써. 하나 정리하고. 아, 잘못 썼다. 아, 잘못 썼다. 아, 정리를 이걸로 했어야 되는데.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명치 우려, 명치. 좋아. 27을 깎을 수는 없을 겁니다. 예, 압도도 한 장 빠졌기 때문에. 리로이 압도. 아니야, 그래도 못 죽여. 그래도 못 죽여. 오케이! Nice!
2번.
Nice, nice. 빠르게 올라갑시다. 모든 변수를 생각해봤는데, 이거는 질 수가 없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빨리 올라가자. 야, 벌써 이제 여러분 6등급이 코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 벌써 6등급이 코앞에 있어요. 오케이. 적절한 상대. 아, 법사. 나 법사 진짜 싫어하는데. 법사 그냥 너무 싫어요. 와, 얘도 또 500승 했네.
둠해머를 위하여.
진짜 쓰레기다, 너도. 아, 고민되네. 아, 다 바꿔. 종자만 빼고. 하, 상대도 싫어한다는 거 알아야 된다고. <laughs> 아니야. 예? 그게 여러분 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뭐든지 남이 하는 짓은, 예? 다 좋아 보여요, 여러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저거 놔둘라 했었는데. 번개화살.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필리. 변신. 변신으로 바꾸고 턴 좀 합시다.
자, 쓸 거 없지? 영능에 손 갖다 대는 거 봤어. 영능에 손 갖다 대는 거 봤어. 할 게 없는 거 같은데.
글쎄요.
아, 얼음이 있나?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 아니네. 수습생. 와, 한영복제. 나 진짜 이게 너무 싫어서 얘 덱이 너무, 너무 진짜 짜증나요.
빛이 나를 보호하시.
나 한 대 치자. 아, 진짜 이거 도발 깔리면은 초반에 너무 짜증나. 아, 제일 처음에 보존돼 있던 패드를 가만히 놔뒀으면은 그냥 이 상황들이 전부 다 정리가 되는 거였는데, 처음에 이제 무기로 찍고 이렇게 소환이 됐으면은 범폭으로 다 쓰는 거지. 야, 그러면 정말 대박이었는데.
어떻게 하나?
그럼 봐봐, 쟤 신비한 영능 지능 쓰고 지금 처맞고 있어. 원래 그렇게 되는데.
난 싸워.
기수 때리고 던져. 일단 상대는 펴편해요. 첫 패가 좋았었어. 이런 상황들을 다 보니까. 그래도 과거의 미련을 가지면 안 됩니다. 아, 뭐야, 씨. 자기 혼자 뭐라 하고, 씨. 자기 혼자 자기 성탈하네. 좋아, 올라가자. 아니, 여러분, 저 올라가는 거 안 보고 싶으세요? 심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매니저 자리가 비었으니까 제가 특별히 드리죠. 아, 한연복제 또 나왔어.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얘. 한연복제 또 나왔어, 얘 진짜. 짜증나네, 진짜. 야, 너 좀 죽어. 너는 죽어야겠다. 야, 아하! 깔끔! 오케이, 이러고 던져. 떨어지기 기도하고 있다고? 아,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저 지는 거 보고 싶으십니까? 예? 아, 추천 누르고 나갈라 했어요. 아, 그러면은 나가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아니, 제가 굳이, 예? 강요를 하지 않습니다. 심스님은 제가 매니저 드려야죠. 오케이, 치고 던져. 추천 누르고 나가셔도 됩니다, 뭐. 제 방송이 의무는 아니니까요. 매니저요? 매니저는 이제 제 방송에 자주 오시고 채팅 많이 치시는 분들에게 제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
글쎄요.
자신의 살생을 인정하고 <laughs> 반성한다고 구벌. 네, 안녕히 가세요. 그래. 저의 살상을 인정하는 바입니다.
생선 좀 가져오셨나요?
인정하겠습니다. 내가 하수인이 소환된 후 그 하수인에게 1+1을 줍니다. 클소리? 그거 바꿀 제 가루가 없어요. 그거는 죄송합니다만 못할 것 같네요. 아, 저 새끼는 정리를 합시다.
싸우려.
이 새끼는 정리하고 요거 명치. 아, 이게 5연 쓰면은 내가 저거 박으면 그냥 끝나는 건데. 아, 불기둥이네. 불기둥이네.
고마워.
선조! 어! 나이스! 엄청난 콤보가 있죠? 야, 엄청난 콤보가 기다리고 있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다다음 턴에. 와, 6, 아, 11을 한 번에 줄 수 있네. 아, 씨. 과바가 너무 걸려있어. 제발요. 제발요, 님. 님, 제발요. 제발. 제발, 님 봐주세요. 제발, 이 새끼 엉코 떠라. 기도하자. 정성을 담은 기도. 하스의 신이시여. 아니, 하스의 신 말고, 블리자드님. 블리자드님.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저는 이제, 블리자드에서 디아블로가 나올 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아, 이 회사는, 알지. 디아블로랑 스타크래프트가 나올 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회사는 크게 될 회사다. 크게 될 회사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네, 전대요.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시브랄. 개새끼. 아, 아닙니다. 아, 방금 그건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그냥 저 자신한테 욕한 겁니다. 이 나쁜 놈, 에이, 에이, 씨! 자, 기도. 뭐야, 벌써 11시 다 돼가? 오, 시간 왜 이리 빨리 가지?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스랄! 그 상대는
가로시야, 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아, 돌아버리겠네.
둠해머를 위하여!
이렇게 1시에 끝이니까 2시간 5분 남았죠. 2시간 5분. 5연승 하면 5급? 그래. 긍정. 긍정적인 노래 없나? 긍정적인 노래 듣고 싶다.
오케이. 모차르트 노래. 이런 거 좋아. 모차르트 노래. 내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좋아. 모차르트 형님. 좋아. 마음이 밝아지는 것 같아. 아, 할렐루야. 아, 내 몸에 좋은 기운들이 흐르고 있는 것 같아. 좋은 거요? 아니야, 보내지 마. 저분은 뭔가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야. 마치 조수미 씨가 화음을 넣을 것 같은 이런 노래. 아, 좋아. 이 노래 좋구만. 오케이. 명치를 달려. 한국적인 노래? 아니야, 이 게임은 외국 게임이잖아. 외국 게임이요. 베토벤의 영웅? 몇 악장이요? 몇 악장입니까? 좋아. 라이브 들어야지. 좋아. 라이브로 듣는다. 기다리십시오. 좋아. 모든 분들이 나의 5급을 위해서. 좋아. 좋아, 자식. 아니, 이 새끼가. 아니, 어떡하지? 아니, 생각을 해봐! 하! 트로그! 그래. 너가 바로 정답이다. 헛! 얍! 아. 아니! 잠깐만! 판단이! 판단이! 아, 제 얘기를. 아. 제 얘기 판단이.
이 노래 별로인 것 같아. 모모는 철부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아. 요것은 이걸 낸 다음에 이 녀석이가 발라준다. 때리고 선조 용기사다. 아, 예, 용전사. 용템포인가? 몰라, 그거야. 그거는 여러분 난투가 없다고 하셨죠? 오케이. 마음 놓고 소환을 할 수 있겠구만. 아, 근데 패가 딸린다. 아, 패가 딸리는데? 아, 마격. 아, 진짜 마격 너무 싫다. 아, 진짜 어머니, 씨! 정리해. 아. 아, 광전사 진짜 저 새끼. 아. 저 새끼 너무 싫다 진짜. 제발. 싸다구. 싸다구 하나 주세요. 민수님. 안녕하세요. 먼저 인사를. 감시자. 천토? 좋아. 핫! 아, 안 떴어. 이거 어떡하지? 정리를 해야 되나? 명치를 후려야 되나? 227하고? 이득충. 좋아. 이득충이다!